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에다가 이거를 넣긴 했는데 연어에다 넣어도 되고요. 구동사에도 넣어도 돼요. Roll up, 말아 올리는 거죠. 롤. 동그랗게 말아 올리는 거예요. Sleeve를, 소매를 걷어 올리고 걷어 붙이고 뭘 하다 그런 표현이죠. 뭐 연어에다 넣어도 되는데 그냥 구동사에다 넣었습니다. 중요한 게 아니어서. 자, 글을 읽어보죠. President Johnson thought 생각했다. De Gaulle was a joke, 멍청이라고. He seemed to have completely have pp죠. 완전히 잊은 거. Who had rolled up their sleeves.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And saved his country. 소매를 걷어붙이고 독일인들로부터 그의 나라를 구해준 사람이 누군지를 완전히 잊은 것 같아 보였다. 이런 거죠. 하지만 the rule of 정치의 규칙이라는 것은 such 하도 대단한 것이어서 단독형이죠. Such that 단독형. 하도 대단한 것이어서 French 여기 이제 president 여기 숨어 있는 거고요. And an American president 두 명이 프랑스 대통령과 미국 대통령이 can't be in the same place, same capital 같은 수도에 함께 있을 수는 없다. Without 적어도 having lunch 점심도 함께 하지는 않고 에 들어갈 단어 당연히 sleeves가 되는 거죠. 뭐 이거 연어로 봐도 되고 구동사 쪽으로 봐도 됩니다. 뭐 다 했어요. 다 했고 또 내려가 볼까요? 뭐 내려가도 이거 특별히 할 게 별로 없습니다. 자, 볼까요? 아까 얘기했던 such 단독형, 단독형이면 대단한 것, 지독한 것. 뭐 지독한 것이라고 해도 대단한 것 그래도 돼요. Roll up one's sleeves, 소매를 걷어 올리고 prepare for the work. 아, 힘든 일을 할 준비를 하는 거죠. There's a lot of work. 할 일들이 많았다. So, 그래서 rolled up. So, 그러니 roll up your sleeves. 소매 걷어 올리고 바쁘게 go get busy. 바쁘게 합시다. 이런 거죠. We have a long day. 오늘 앞으로 앞에 먼 길이 있어. 오늘 갈 길이 멀어. So, 그러니 let's roll up our sleeves. 소매를 걷어붙이고 start. 시작하자. I know you are disappointed. 실망한 건 알지만 but you need to roll up your sleeves. 소매를 걷어붙이고 redouble your efforts. 노력을 배가 해야 두 배로 하자. 배가 해야 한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뭐 별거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